뭐지? 방송 켰나 엄마가? 응? 안녕 얘들아, 난 또니라고 해. 어머, 내 얼굴이 안 보이네. 어떡하지? 어, 그렇다고 엄마께 말할 수도 없는 거고. 사실은 내가 아주 위대한 걸 말하려고 해. 이제부터 우리 엄마 대신 내가 진행할 거란다. 기대해줘. 자, 그럼 먼저 다른 거를 가지러 가볼까나. 자, 됐다. 오늘 한번 하트에 대해서 공부해볼 거야. 야, 너 뭐야? 너 여기서 야, 너 뭐야? 너 왜 여기서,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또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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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어. 아, 미안! <clears throat> 여러분, 죄송합니다. 갑자기 상극이 진행됐죠? 우리 또니가 좀 말썽꾸러기라서. 오늘 찍게 될 건 바로 제가 직접 만든, 이건 참고로 자작이에요. 자작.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자, 이번, <clears throat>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니아씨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제가 미니미니라는 이, 이 구체관절 인형 회사에서 이 구체관절 인형을 구입을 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려고 꺼냈습니다. 그럼 한번 이거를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어머나. <laughs> 잠깐만요. 이걸 좀 사용을 해서 여기 반대쪽도 개봉을 이렇게 개봉을 했어요. 구성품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먼저 아이가 있고, 여기 가발과 옷, 그리고 여기 안구가 있어요. 여기 정품 인증서도 있네요. 구매 내역서랑. 그럼 한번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정품, 정품 인증서 먼저. 정품 인증서에는 오너가, 오너 초니아씨 타입은 미니돌 승아예요. 어, <clears throat> 얘 이름은 그대로 승아로 갈 거예요. 자, 이, 그리고 구매 내역서. 구매 내역서는 이따가 그 옷이나 그런 거 보면서도 같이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요. 한번 그러면 뜯어보겠습니다. 안구 먼저 뜯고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렇게 안구를 뜯어봤는데요. 안구가 여기 뒤에 이렇게 붙여져 있네요. 이렇게. 응, 이쁘다. 파란색. 되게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 안구예요. 여기 보면은, 아, 여기 파란구라고 있네. 자, 여기다가 놔두고 할게요. 이게 파란구라고 있어요. 이게 파란구인가 봐요. 이렇게 생겼어.
잠깐만요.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검정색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안구 이렇게 파란 거 있고 여기다가 내둘게요. 먼저 파랑하고 그리고 한번 옷을 꺼내보겠습니다. 자, 옷. 아, 이거 이 편 찍게 될 수도 있어요. 중간에 멈출 경우. 이렇게 옷이 있는데 안에 한번 옷을 꺼내볼게요. 이렇게 옷을 지금 다 꺼냈는데, 자, 여기 잘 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노란 목 티셔츠, 이게 목 티셔츠라는 건데 원래 목 티셔츠는 이렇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목 티셔츠라고 했나봐요. 그리고 어머 이거 왜 있니? <laughs> 이거는 아, 분홍 스타킹. 분홍 스타킹 이렇게 주문했고, 이거는 연보라색 팬티인데요. 이게 아직 저기에 아직 입력이 안 됐나봐요. 연보라색 팬티. 그 여기 민트 치마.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왔네요. 그럼 한번 이제 가발을 꺼내보도록 할게요. 가바, 가발이 민트 단발 가발인데 그대로일까나? 어머, 너무 딱딱해서 이거 꺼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꺼냈는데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 민트 단발 가발이 나왔어요. 완전 기대가 되네요.